알릴레오 알릴레오 알릴레오
정 박사님 어떻습니까?
네.
이제 만약 이런 것이라면 저희가 감정이입을 제가 잘하거든요.
네.
이제 트럼프 대통령한테 감정이입을 해보면 <clears throat> 1조 원 규모 있던 걸 갑자기 뭐 무슨 5조 원으로 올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 중에는 화를 내는 분들도 많으신데 미국 입장에서 보면 야, 니네가 해달라고 매달려 가지고 우리가 해줬어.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뭐 잘 나갈 때 힘세고 이럴 때 니네 먹을 밥도 없을 때 이럴 때 우리가 다 비용 들여서 해줬는데 니네 이제 잘 살잖아. 그러니까 니들끼리 막든가 아니면 정 우리 도움이 필요하면 비용을 니들이 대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이사장님이 트럼프의 빙의해서 말씀하시니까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아, 실제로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렇게 얘기하고
예,
예, 트럼프
있어요?
트럼프의 억울함이 느껴지는데요.
대통령이 그 에스퍼 국방장관도 너희들 이제 부자 나라 아니냐.
예.
왜 부자 나라한테 그 미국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왜 먹여 살리고 지켜주느냐. 이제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정 박사님 어떻습니까? 그 논리요.
그 논리요. 네. 상당히 타당하다고 보고 일정 부분 왜냐하면은 그동안은 무임승차가 맞거든요.
예.
우리 동맹을 미국에 과도하게 의존해 가지고 그 안보를 해결하다 보니까 이게 그 1990년도부터 무려 여러 차례 걸쳐서 트럼프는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한국에 주둔해 가지고 공산주의자 세력을 막아주려고 했는데 그 고마움을 모르고 우리 관대하며 완전히 그 무임승차하면서 재단을 지키려고 한다. 우리한테 하등의 도움이 안 된다. 뭐 그럴 바에 빼버리자 말이야.
<laughs> 예.
뭐 이런 얘기들을 끊임없이 해왔어요.
예.
그럼 저희가 무임승차를 해왔다.
네.
그럼 객관적으로,
젊은 사람들 보기에는 좀 과거 일을 전쟁이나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군요.
예, 제가 이 질문 드린 이유는 한미동맹의 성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재고해야 될 때가 오지 않나 이제 생각 때문에 그런데요. 지금 우리가 제가 이제 좀 트럼프 대통령한테 빙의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쪽 입장에서 볼 때 그런 거예요. 이 한미 이 상호방위조약이나 주한미군의 존재로 인해서 한국이 얻고 있는 안보상의 이익을 중심에 두고 생각하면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이, 그러면 미국은 순전히 한국을 위해서만 오로지 무슨 자선사업 하듯이 지금까지 그 일본과 한반도에 미군을 주둔시키고 있냐. 니네도 여기서 그 미군을 주둔시켜서 얻는 게 있잖아.
라고 또 많은 한국인들은 생각하거든요. 주한미군의 존재로 인해서 미국이 얻는 이익은 없나요?
미국이 이긴 또 굉장히 크죠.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면은 한국을 위해서 주둔은 절대로 안 합니다. 그러니까 1949년도에 철수할 때도 그랬고요. 또 1969년도에 이제 닉슨 독트린 발표 이후에 미국의 전력들이 베트남전에 막 투입해야 되는데 한국에 일단 병력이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대신 한국서는 병력을 또 엄청 보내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간 거죠.
예.
그러니까 미군을 원래 다 빼겠다고 했었는데 그 병력을 이제 대신 한국군이 보내주면서 미군이 잔류했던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 본다면은 지금 이제 초기에는 자기네들이 오로지 미국의 전략에 입각해서 주한미군 주둔했다가 점차 이제 한국의 그 전략 가치가 높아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1950년도에는 이제 완전히 빼가지고 한반도에 미군을 남겨놓지 않았지만 지금은 이제 한국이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섰고 또 한반도라고 하는 부분들이 중국을 또 견제할 수 있는 일단 전진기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아마도 제가 볼 때 지금 나가라고 해도 아마 안 나갈 겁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 노무현 정부 때는 미국이 이제 그 나가려고 했거든요.
예.
이른바 이제 군사 분야의 혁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미군을 재편해가지고 이른바 스트라이커 부대 몇 개만 남겨놓고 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작권도 예, 전략적 유연성하고 한국군에게 이제 전작권을 넘겨주겠다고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미국이 아직은 이제 중국이 부상하기 전입니다.
전략적 유동성 뭐 그 얘기 나왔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같은 경우 상황이 이제 바뀌어가지고 지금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전진기지로 한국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우리 한반도 방위보다는 미국의 어떤 세계 전략에 기여하는 바가 더 크다고 볼 수 있고요.
음.
또 지금 미국이 평가할 때 북한의 위협이 사실 과거보다는 매우 낮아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본다면 실제로 한반도 방위보다는 미국의 세계 전략에 기여하는 측면이 더 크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좀 사실상 2000년, 2010년 정도까지는 사실상 그 주한미군의 역할은 북한 위협 관리에 주안을 뒀죠. 그러나 말씀을 하셨듯이 이 전략적 유연성을 발휘하는 그 배경에는 중국의 위협이 너무 커진 겁니다. 그래서 아태 지역의 어떤 위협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그 주한미군 전력을 밖으로 재전개시키고 또 임무수행하고 나오고 그런 그 성격으로서의 주한미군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음.
그렇다면은 이 주한미군 비용 분담과 관련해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오로지 북한, 우리 한반도 방어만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주한미군 여기 있으면서 우리 돈을 내고 오히려 너희들이 더 모기지를 활용하기 때문에 돈을 받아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돈을 받아야죠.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을 차단시키기 위해서 주한미군 중요한 대단한 역할을 하는데 그렇다면 좀 우리가 생각을 달리 한다면은 충분히 아위할 수가 있다고 봐요.
음. 지금 상황은 그 1991년도하고는 또 다르게 좀 G2 체제라고 그래서 이제 러시아보다는 중국의 어떤 세계 패권에 대한 도전 이런 것들이 이제 거세지는 시점이어서 이제 미국 쪽으로서도 여기서 얻는 군사 전략상의 이득이 크다 이런 주장인데, 문제는 그러면 적정한 액수의 방위비 분담금이라면 뭐 좀 협상에 따라서 좀 우리가 더 낼 수도 있고 그럴 텐데 6조 원 규모 우리 돈으로 50억 달러 얘기를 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혹시 두 분 박사님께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 청구서의 총액 말고 그 청구 내역이 있잖아요. 이게 도대체 아니 우리가 뭐 하려면 뭐 얼마 뭐 얼마 뭐 얼마 뭐 얼마 총액 얼마 이렇게 나오는 게 그 거래에서는 기본인데, 예, 예.
그렇죠. 영수증의 기본이죠. 무슨 비, 무슨 비, 무슨 비, 무슨 비 총액 얼마.
우리 식당 가서 밥을 먹어도 뭐 에피타이저 뭐 먹고 뭐 메인 뭐 먹고 디저트 뭐 먹고 커피 마시고 이렇게 해서 그 내역이 있는데, 혹시 제가 과문해서 그 내역이 뭔지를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요.
최근에 나왔죠. 네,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예.
그 2020년 회기년도에 주한미군에 대한 주둔 비용 예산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딱, 예, 미국에 다 우리가 44억입니다.
미 의회에 예. 44억 불
44억 달러인데 소요비.
그러니까 이제 소요 비용이 44억 달러.
근데 어떻게 나오냐면 그 항목을 세부 항목을 보면은 군 인건비, 장병들과 군무원들에 대한 월급 21억 달러입니다.
월급.
운영유지비가 22억, 가족주택비가 1억 4천, 특정 사업 회전기금이 130만 달러.
그게 뭐예요? 특정 사업
좀 새롭게 하는 프로젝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한반도 같은 경우는 전쟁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고난도 직위에 대한 특별수당을 줍니다.
위험수당.
위험수당이죠.
예.
그런 것이 지금 그 5억 달러.
예.
이렇게 합치니까 총 앞에 것이 44억이고 44억, 나머지 그 고난도 임무수당 및 가족수당이 5억 달러 해가지고 50억 달러가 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지금 간접 지원하던 것까지 포함하면 그
한번 더 이제 넘어가요.
아, 그렇죠. 예, 예.
플러스 알파가 더 붙게 되는 건데, 일단 현금으로 요구하는 게 50억 달러죠.
지금 50억 달러. 예.
약
그게 한화로 하면은 얼마죠?
6조 원 정도 되죠.
6조,
6조 가까이 되죠.
예,
아, 그게 딱 6조
예, 예.
6조 원.
원이 되는 거예요?
예.
5조 9천억이니까.
그러니까 5억 9천억 정도가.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정부는 지금 <laughs> 우리 녹화 시간에 워싱턴에서 아마 뭐 저 실무협의 하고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4차 회의 하고 있죠.
근데 이틀인가 뭐 한다는데 뭐 지난번에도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뭐
예.
예, 미국 측 대표가 박차고 나갔습니다. 예.
예, think about it 하고 이제 나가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예.
너 생각해봐, 생각할 시간 줄게. 도대체 그게 그 협상에 임하는 어떤 일반적인 태도인가요? 미국 당국자들이?
현재 그 트럼프 행정부 하에 미국은 좀 북한하고 많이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얘기로는 이 사람이 지금 본인이 설명하다가 예를 들면은 현재 약 10억 달러를 내고 있는데 50억 달러로 내야 된다는 논리를 설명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자기도 앞뒤가 안 맞으니까 여기서 뭔가 판을 이제 깨는 모습을 보여줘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자기가 한번 이걸 뭔가 한번 일을 저질렀다.
<laughs> 잘 보이는.
이거를 이제 일부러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 존엄의 명이어서
이야.
예, 예. 이걸 현재 자기가 바로 뭐 깎아줄 수도 없고,
그 United States of America 최고 존엄의 명이기 때문에 뭐 실무 대표가 와서 뭐 할 수 없는 거죠, 지금.
예, 그렇죠. 현재로는 이제 금액을 뭐 조정하려고 할 수는 없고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의 뜻을 전달하는 걸로 끝나는데 한국 정부 대표가 하나하나 따지니까 골치 아픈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자기가 뭐 타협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일단 이제 박차고 나가면서 더 생각해봐라 그러고 이제 워싱턴으로 데려와서 다시 한번 협상해 보겠다 이런
아이고.
그러면 그거는 한국 대표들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할 말이 없어서 그런 걸로.
의도인 것이죠. 예, 지금 뭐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무시한다고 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협상을 구체적으로 하고 있고 또 우리 이번에 정은보 대표 같은 경우는 협상 베테랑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분이 이제 재경부 차관보를 지냈고 예, 돈 따지는 분입니다.
요거 잘 따지는 분. 예.
이제 소속은 이제 현재 외교부로 돼서 협상을 하고 계시지만 어느 협상 대표보다도 이 재정에 밝은 분이기 때문에 아마 그 미국 대표가 상당히 골치를 앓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